야, 이 호치민에서의 첫 끼인데 이 조식. 이 메뉴가 뭐예요?
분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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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, 롱, 짜오롱.
너무 설명 좀 해주세요. 싸로.
분목은 이게 목이라서 분목이야. 면이 분이고 이게 목이야. 이건 미목. 이거는 라면
라면. 이거,
미목.
미목. 이거는.
이건 롱짜오.
Cháo lòng.
짜오롱.
자, <laughs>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떤지.
À, dạ, dạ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, 맛있어.
알았어? 응원, 응원, 응원. 이게 응원, 응원, 응원.
어?
Ngon, ngon, ngon quá.
응원? 응원? 응원?
Ngon quá.
응원 좋아? 맛있어.
응원가?
맛있어.
아, 응원가?
Ờ.
응, 응원이 맛있다는 얘기고, 응원 과 하면 정말 맛있어.
응원가? 나 이렇게 친구가 아침 조식을, 이 호치민에서의 조식을 이렇게 화려하게 먹고 있습니다, 아침에.
맛있어.
기아나 고맙다.
먹태하자.
야, 이게 <laughs> 먹지, 씨. 야, 이게 우리 하나로 보면 얼마야? 지금 이게 몇만 동?
아마 한 2,000원 정도?
다 해서?
아니, 다 해서 한 6,000원? 하나 2,000원 정도?
6,000원? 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끼에 2,000원이에요.
아니, 우선 날씨가 선선해서 좋다.
원래는 이게 보통 음식점에서는 한 3,500원?
일반 식당? 아, 저기
일반 식당에서는 3,500원인데,
반값, 반값.
여기 길거리 이 공간에서는 아무래도 상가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 이 한 끼에 2,000원. 근데 음식점에서 먹는 거랑 똑같습니다. 아, 매우 맛있네요. 이렇게 아침부터 식사를 하신 분들, 이게 또 하나의 볼거리네요. 와, 맛있어.
아침에만 장사하고, 응, 먹어.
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
아침에만 장사하고 안 해.
그러니까. 야, 이렇게 호치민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게 길거리에서 이런 거 한 그릇 먹고 가는 것도, 야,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의자가 이렇게 귀여워요. 의자가 목욕탕 의자. 이게 목욕탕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. 일단 이거 후딱 먹고 조식을 먹었으니까 화장실도 한번 가고 <laughs> 이동을 하자고.
오케이. 오케이.